오늘 우리 5월의 마지막 가정의 달 설교, 하나님의 임재에 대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기독교의 가리킴 중에 꼭 필요한 진리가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하면 하나님의 임재하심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 창세기 1장 1절에 보면 성경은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물질이 있느니라가 아니라, 태초에 어떠한 법칙이 있는 것이 아니라, 태초에 정신이 있는 것이 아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계시니라. 부모가 자녀를 생산한 후에 당신의 형상이 깃들기를 원하듯이 하나님은 당신이 만드신 모든 피조물 세계에 당신이 거하시기를 원하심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리스도인의 가장 놀라운 경험이 무엇이냐고 물어본다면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바로 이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이때부터 우리의 삶은 BC와 AD가 갈라지는, 즉 전혀 생소한 하나님의 거룩한 삶으로 이어지게 돼 있습니다. 분명 많은 성도들과 교회들은 하나님의 임재를 갈망하고 또한 목말라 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제 마음속에서는 언제나 궁금한 것이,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갈망하고 있을까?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그 임재를 우리가 목말라 하고 있을까? 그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우리의 예배 속에 그리고 우리의 교회 속에 주인이 되심을 선포하신다면, 그리고 하나님이 만약 여기 계시다면, 이것을 우리가 믿는다면 지금 우리의 자세는 어떠한 자세가 될까? 지금 우리의 예배는, 그리고 내가 경배하는 그 하나님은 무엇일까? 오늘 찬양의 가사 속에 이런 게 있습니다. 수없는 갈등과 아픔과 넘어짐이 있지만 하나님 감사합니다. 결국은 내가 선택은 주님이십니다. 이것 역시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그렇게 될 수가 없습니다. 어느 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대자연을 여행을 하면서 놀라운 것은 그 대자연의 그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그 창조물 앞에서 자기는 거룩함에 압도당하고 그 여행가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때로는 두렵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그 대자연을 만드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만드신 작품 앞에서도 그 거룩함 앞에 두려움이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함 앞에, 그리고 그 진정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임하신다면 우리는 얼마만한 거룩한 두려움이 우리 안에 있지 아니하겠습니까?
오늘날 기독교의 가장 비극은 주의 제단을 만들기 위하여 돌을 쌓기도 하고 화려한 제단 위에 제물을 올려놓으라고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중요한 것은 그 제단에 불이 임하지 않는다면 그 옛날 엘리사의 갈멜산상의 싸움처럼 바알 선지자의 제단과 다를 것이 전혀 없습니다. 마치 이런 것입니다. 아버지의 식탁 앞에서 배를 곱는 자녀들이 수치를 당한 것 같이 오늘 우리의 예배 속에 하나님의 임재를 열망해야 됩니다. 여호와의 불이 반드시 임해야만 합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찬양을 하고 모든 것을 다 했을지라도 오늘 우리의 예배 속에 하나님의 임재가 하나님이 받으시지 아니하신다면 우리의 예배는 우상의 예배와 전혀 다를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나그네의 광야의 길을 걸어가는 인생길입니다. 메마른 길을 걸어갈 때에, 지날 때에 이 광야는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약속의 땅으로 진입하기 위한 거쳐야 할 분명한 장소가 광야라는 것을 머릿속에 인지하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90편 12절과 17절에 보면 모세가 그 광야길을 걸어오면서 자기의 동족들이 매일 죽기도 하고 또한 매일 다시 태어나기도 하는 그러한 희노애락을 경험을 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이 살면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여 우리에게 나의 남은 날을 계수할 수 있는 지혜를 주옵소서. 그리고는 이 모세는 당신의 사랑하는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이여, 우리의 남은 날 동안 살아가는 인생길이 하나님께서 성공하게 하옵소서. 부디 우리의 백성들이 성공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은 우리가 성공하도록 지음을 받았습니다. 우리의 성공은 사실 우리의 마음의 소원이 아니라, 나의 소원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원이십니다. 모세는 신명기 30장 9절 말씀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 하나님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에 성공하기를 축복하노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성공을 누리려면 경건한 지혜가 필요합니다. 잠언 19장 8절 말씀에 보면 가장 복된 길을 사랑하는 자가 어떻게 되느냐? 그의 앞날에 성공하리라고 하나님은 축복하셨습니다. 가장 복된 길이 뭡니까? 하나님을 경험하는 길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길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횃불 가족들이요, 광야의 길에서 나는 여러분들이 꼭 성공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히브리의 백성들이 광야의 길에서 성공의 길로 걸어갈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의 전략이 뛰어나서 걸어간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그들의 계략이 뛰어나서 그 광야의 길을 넉넉히 걸어간 것이 아니었었습니다. 분명한 것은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하나님의 임재 안에 있었기에 그들은 그 광야길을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횃불 가족들이요, 광야길에서 나는 여러분에게 부탁을 드릴 것이 있습니다. 허우적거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히브리 백성들이 광야길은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길이지 다른 것을 보는 길이 아니었었습니다. 내 인생에 때로는 광야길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내 인생길이 메마른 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길을 뒤돌아보면 그 길은 오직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좋은 말을 들을 수 있는 절호의 찬스의 길이라는 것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 인생이 풍요로울 때, 내 인생이 잘 나갈 때 나는 하나님 바라보지 아니하고 자랑하고 교만하고 주변의 사람들이 내가 하나님을 향하는 시선을 다 가로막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내 인생의 막다른 길, 내 인생의 사형 선고를 받는 것과 같을 때에 중요한 것은 내 주변에 아무도 없고 오직 하나님만이 있습니다. 이 광야의 길은, 내 인생의 고난의 길은 하나님 편에서는 축복의 길임을 잊지 마십시오. 그런데 우리가 꼭 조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세상의 유혹에 빠지지 마십시오. 내가 이 세상의 유혹이라고 하니까 사람들은 다른 거를 생각을 하는데 그것이 아니라 히브리 백성들이 왜 하나님이 우리를 힘들게 하는지 모르겠다고 광야길을 걸어가면서 불평, 이것이 바로 세상의 유혹입니다. 아니, 부족한 것을 채워달라고 앙탈을 부리기도 했습니다. 이것이 세상의 사람들의 방법입니다. 그리고 때때로는 자기의 뜻대로 자기의 마음대로 안 된다고 몇몇 사람들이 모여서 수군거리고 불평합니다. 이것이 바로 세상의 유혹입니다. 심지어는 이들이 모여서 하는 짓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우습게 여기고 하나님의 이름을 멸시하며 무시하면서 가나안 땅에 우리는 가지 못할 것이니 들어가지 말자고까지 이들은 선동합니다. 그 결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유업으로 상급으로 받지 못하고 결국 그들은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잠깐 머무르는 광야가 그들의 일생이 머무르는 무덤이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횃불 가족들이요, 우리가 가야 할 곳은 이 땅 광야가 아니라 여기서 삶을 낭비하지 마시고 우리가 가야 할 길은 하나님이 약속한 가나안 땅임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려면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십시오.
하나님만 열망하십시오. 하나님만 갈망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임재 안에 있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광야를 통과하는 것 필수 코스입니다. 그래야지만 우리는 가나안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히브리 백성들이 그 광야에서 행했던 것 오직 한 가지, 하나님의 임재 안에 거하는 거였습니다. 사랑하는 횃불 가족들이요, 우리는 언제인가는 반드시 통과해야 됩니다. 하지만 광야만큼 하나님의 백성들의 인생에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들이 가나안에 들어갔을 때에도, 그의 왕이 섭리할 때에도 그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임재함이 가나안 땅이 그 애굽의 광야에 있을 때만큼 하나님을 경험한 그들의 인생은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무리 메마른 땅 광야길로 있을지라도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요, 아무나 인도하시지 않습니다. 그 당시에도 많은 족속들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히브리 백성들만 그들을 인도했습니다. 그 인도하신 이유는 그들을 평안케 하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 사이즈의 복을 주시기 위해서 불렀습니다. 나와 여러분의 인생길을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광야길에, 고난의 길에, 고통의 길에 하나님의 은혜가 강같이 넘치지 않았습니까? 누군가가 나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목사님, 목사님이 가장 마음에 힘들을 때가 우리에게 가장 은혜스러울 때였었습니다. 때로는 날 보고 만날 힘들으라는 건가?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저도 압니다. 저도 압니다. 내 인생에 가장 힘들 때에 내 심령의 가장 깊은 곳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합니다. 나는 5월의 설교를 마치면서 사랑하는 우리 횃불 가족들에게 꼭 묻고 싶고 또 전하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횃불 가족들이요, 간혹 여러분에게 던져지는 질문입니다. 왜 예수 믿으십니까? 요한복음 6장 22절부터 26절에 보면 우리 주님이 사랑하는 백성들을 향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우리 주님이 당신을 찾아온 백성들에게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그들은 분명히 주님을 찾았습니다. 그들은 분명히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주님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토록 애타게 주님을 찾은 이유는 무엇입니까? 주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가 나를 찾는 이유는 먹을 것을 달라기 위함이라고.
먹을 것 때문에 주님을 찾는다면 너무나 유치하지 않습니까? 제가 여러분에게 왜 복음을 전합니까? 이 땅에 직업이 없어서 내가 직업을 갖기 위하여 이 목회를 했다면 내 인생이 얼마나 비참하겠습니까? 내가 밥 한 그릇을 더 먹기 위해서 여러분에게 이 복음을 전한다면 이 복음이 얼마나 나에게 유치한 복음이 되겠습니까? 내가 오늘 하루, 내일 하루 더 살기 위해서 이 복음을 전한다면 그것만큼 안타까운 목사가 어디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한 끼의 밥을 위해서 예수를 믿으신다면 그것만큼 비인격적인 신앙은 없을 것입니다. 주님의 기적을 보여주신 이유는 당신이 메시아임을 알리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이심을 알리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왜 예수를 믿으십니까? 라고 묻는다면 어떻게 답변하시겠습니까? 사람들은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분이 주님이 주시는 음식에 이들은 더 관심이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동일한 질문을 하십니다. 왜 예수 믿으시나요? 삶의 문제 때문에 예배 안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때로는 내 삶의 위험함 때문에 믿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그렇습니다. 아직도 세월이 갔는데 돈 때문에 예수 믿으시나요? 내 육체의 질병 때문에 예수 믿으시나요? 그렇다면 여러분 병원 가세요. 그렇다면 이 시간에 돈 버세요. 그것이 더 낫습니다. 그것이 이 광야에서 무덤을 만드는 데에 비석을, 좋은 비석을 놓을 수 있는 절호의 찬스입니다. 예수 믿으면 비석도 놓을 돈이 없을 것입니다. 예수 믿으면 아무 치장도 할 수 없는 무덤이 돼버릴 수도 있을 겁니다. 때때로 어떤 이는 뭔가를 얻어낼 목적으로 교제를 할 때도 있습니다. 만일 그러한 친분관계라면 얼마나 나중에는 배신감에 치를 떨게 만들 것입니다. 바로 그들이 그날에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친 자들이 주님을 찾았었던 이유였었습니다. 치사하고 유치하게 예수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노블레스 오블리주라는 말이 있습니다. 귀족성을, 의무를 가져야 한다. 즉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의 의무를 가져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사람은 거룩한 하나님의 카리스마가 우리 안에 반드시 있어야만 합니다. 횃불이요, 나는 목마릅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나는 목마릅니다. 그래서 내 인생에 지금도 쉬지 않고 주님을 갈망합니다. 그리고 그 무엇도 오늘 찬양의 가사처럼 하나님의 임재만을 저는 구합니다. 나의 기도 중에 유일하게 빠지지 않는 기도가 있다면, 하나님이여, 사슴이 밤새도록 뛰어다녀 목이 가라여 시냇물을 찾아 헤매듯이 내 영혼이 주를 향하여 헐떡이나이다. 내게 당신을 채워 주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을 갈망하는 것을 절대로 그 누구도 나를 방해할 수 없습니다. 이 횃불교회가 내가 하나님을 갈망하는 것을 방해한다면 나는 놀 것입니다. 아니, 그 누구도 내가 하나님을 향한 내 마음을 절대로 막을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나의 열망은 이 땅에서 만족하지 않을 것입니다. 나의 인생에 새로운 일을 행하실 하나님을 나는 기대합니다. 그것은 나의 육체는 날마다 쇠하여져 가지만 나의 속사람은 날마다 강건하여져 가느니라. 이제 5월의 설교를 마치면서 우리 인생의 최종 결론을 여러분에게 소개하겠습니다. 솔로몬이 40년의 통치를 마치고 삶을 회고하면서 자기의 일생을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우리 전도서 12장 13절과 14절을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지혜의 왕이고 솔로몬처럼 역대에 지금까지 가진 것이 부족함이 없었던 왕은 없었습니다. 이 왕이 자기 인생에 내가 가질 것 다 가지고 내 지혜로 할 말 다 했다. 이제 내가 할 말이 딱 하나, 내 인생의 최고의 가치를 알았다. 오직 하나님이시다. 기도하겠습니다.